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의 사연을 곡으로 만들어 드립니다. 네, 비밀의 숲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네, 굉장히 오랜만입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laughs>
네, 여러분 사연을 많이 보내주세요.
네.
그 사연을 가지고 노래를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G A H W A M A N gahwaman 골뱅이 네이버 닷컴으로 여러분들의 사연 많이 보내주세요.
네.
네, 그럼 일곱 번째 사연 소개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올해 저는 남자친구와 십일월 이십칠일 곧 사 주년이 됩니다.
사 주년.
저희는 사 학년 말쯤에 사귀게 되어 캠퍼스 커플이 되었어요. 졸업 후에 서로 사회생활을 하고 무엇인가에 도전하는 모습을 서로 봐주며 함께 성장해가고 옆에서 응원해줬던 것 같아요. 제가 시험에 떨어져서 너무 속상할 때도 위로해준 남자친구였어요. 같이 지내온 시간들 중에 도전에 실-, 대한 실패도 있었고 사회생활을 하면서 서로 힘들었던 부분을 응원해준 순간들도 있었답니다. 생각해보면 참 소중한 순간들이에요. 이번에 남자친구가 취업을 해서 일을 다니고 있는데 힘들어하는 모습이 참 안쓰럽기도 하고 제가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응원밖에 없는 것 같아서 미안해요. 그런 남자친구를 생각하다 쓴 글이 있는데요. 그 글을 노래로 만들어주셨으면 합니다.
음,
자, 그 글은 각자가 주어진 삶에 견뎌야 하는 무게들이 있다. 그 짐을 지고 가는 당신을 보며 그리고 나 자신을 보며 그저 힘을 내라고 그 순간 지더라도 어떤 선택을 하던 나는 네 편이야 라고 말해줄 수밖에 없어서 미안할 때가 있어. 졸업 후에 삶의 무게를 버틸 수 있게 해준 건 내 옆에 항상 함께 해준 너로 인해 이겨낼 수 있었어. 사는 게 참 힘들다가도 너와 함께 나누어 먹는 맛있는 음식 앞에 힘들었던 기억을 내려놓을 수 있었고 너와 함께 걷는 그 추운 겨울 거리에서도 맞잡은 따뜻한 너의 손으로 인해 추웠던 그 겨울거리의 온도가 그때 참 따뜻했었지라고 기억에 남아있는 것처럼 서로가 서로에게 위안받으며 살아가는 것.
음,
나는 앞으로도 평생 너의 옆에 있으면서 위로를 주고 우리가 짊어지고 살아갈 그 모든 것을 같이 견뎌낼 거야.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인생의 순간들 마냥 행복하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모든 것을 헤쳐나가며 언제나 마지막은 웃는 그런 사람이 되자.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음, 그러게요.
참 따뜻한 사연이네요.
너무 글을 참 예쁘게 잘 쓰셨어요.
음, 음, 저는 글을 읽으면서 어, 이 부분이 참 좋았어요.
음.
어떤 선택을 하든 나는 네 편이야. 네가 실수하더라도 또 잘못된 선택을 하더라도 난 네 편이고 네 옆에 있을게.
음.
네, 참 그 표현이 마음에 와닿았고요.
네.
그리고 그 부분도 와닿았어요.
어, 너와 함께 나누어 먹는 맛있는 음식 앞에 힘들었던 기억을 잊었다고.
음, 그걸로.
어, 정말 행복은 사랑하는 사람이랑 맛있는 거 나눠 먹는 거, 뭐 그 이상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그쵸.
음,
정말 이 예쁜 사연을 통해서 또 만들어진 곡이 있었으니.
네.
<laughs>
어, 제목을 이렇게 붙여봤습니다. 여기 우리. 네, 여기 우리 함께 있다면 어, 그게 다이지 않나?
음. 음.
네, 그걸로도 충분하지 않나?
그쵸. 음. 추운 겨울길이면 또 어떻고 또 어때?
음, 또 내리막길이면 또 어떻고.
우리 같이 있는데.
네, 서로의 온기를 나눌 수 있는데.
음. 어, 저는 개인적으로 어, 가사를 같이 만들 때 가장 되게 개인적 취향이 <laughs> 취향 저격인 곡이 탄생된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음, 음, 음. 좀 플로우가 있어요.
<laughs>
노래가 좀 흐름이 있고. 네, 일단 들려드릴까요?
그렇습니다. 네.
네, 여기 우리 들려드리겠습니다. 삶의 무게에 지쳐있는 너, 잘못된 선택에 아파하고 있을 때 그저 옆에 있는 것 말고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조심스레 내 마음 적어보네요. 추운 겨울길이면 어때? 서로의 온기가 있는 걸. 내리막길이어도 어때? 함께 걷는 우리가 있는 걸. 세상은 차갑고 시끄럽지만 우린 꽃을 피울 바람에 소리를 듣자. 여기 우리 함께 있다면. 음, 음.
그저 옆에 있는 것 말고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조심스레 내 맘 적어보네요. 추운 겨울길이면 어때? 서로의 온기가 있는 걸. 내리막길이어도 어때? 함께 걷는 우리가 있는 걸. 세상은 차갑고 시끄럽지만 우린 꽃을 피울 바람에 소리를 듣자. 여기 우리, 여기 우리, 추운 겨울길이면 어때? 서로의 온기가 있는 걸. 내리막길이어도 어때? 함께 걷는 우리가 있는 걸. 세상이 어두워 길을 잃어도 우린 저기 떠오르는 별을 바라보자. 여기 우리, 여기 우리, 여기 우리 함께 있다면 그걸로 나는 충분해요. 네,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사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사랑 응원할게요. 감사합니다.